가겠습니다. 내려오세요.
아.
아, 졌다.
개패듯이 패주세요.
퍼즈 걸려서 졌다.
그냥 내려가면 되지 좀 왜.
생각보다 셉니다. 쟤네. 약하지 않아요, 그렇게.
맞습니다.
전 그렇게 약하게 생각 안 합니다, 얘네.
맞습니다.
아 씨발 뭐야. 마린 개새끼들아 꺼져.
네네 맞습니다. 에버랜드 롯데월드 정글짐 전차에.
오, 잘 따라하시네. 알바신가?
나도 그냥 해봤는데 잘 따라할 줄 몰랐어.
만주폐핵?
<clears throat>
방금 누가 말한 거죠?
다 졌는 겁니다.
아, 어차피 좀비 없습니다, 여기.
방금 누가 말한 거죠?
어차피 여기 어차피 좀비 없.
근데 만주팩을 왜 함?
만주팩이 뭐예요, 도대체?
장점이 없잖아.
룸맨 빌드인가요?
왜 하는 거죠?
장점이
그러니까 그거 누가 말한 거지?
그냥 하는 겁니다.
안 하면 안 되나요?
오, 저한테 옥주부가 왔습니다.
안 하면 안 됩니다.
저도 너무 무서워요, 진짜로.
아, 예, 그 갈색입니다. 좆됐어요, 이거.
뭐야.
이거는 잠시만요. 이거는 제가 지금 탱크가 나올 때까지 버텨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약간 좆된 것 같은데요, 리얼.
자, 전방 핵 쌌습니다, 일단.
예.
이 새끼.
일단 왼쪽은 제가 하겠습니다. 야, 씨발, 또, 씨발, 핵 맞는다.
아, 괜찮습니다.
또 핵 맞아, 씨발.
아, 맞아도 됩니다. 맞아도 됩니다.
네.
맞아도 됩니다. 맞아도 됩니다.
자, 살짝 당겨줘가지고 여기서 이제 딜을 해주겠습니다. 야, 씨발, 치지마, 개새끼들아.
아, 이거 피르존 히드라콘을 안 해서 5번 콜을 못 깨요.
깨집니다. 아,
와, 살렸어요.
이걸 살렸어.
이게 안 터졌어요. 근데 이거 그 파랑이 내 왼쪽에서 이제 뭘 지워줘야 될 것 같은데요. 저 너무 텅텅 비었습니다.
예, 제가 지어드리겠습니다.
어떡해요?
징징.
뭔데요?
당신한테 가는데요?
접니다, 접니다? 왜 저러죠?
예.
괜찮습니다. 저 새끼가 있습니다.
저걸 왜 오죠?
예, 당신한테는 탱크가 갑니다.
저걸 왜 올까요?
예, 양라입니다.
씨발.
양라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된 것 같습니다.
아, 진짜 큰일 났습니다.
야, 근데 히드라 개수 버그인가?
히드라가 왜 이렇게 많죠, 근데?
둘 다 히드라가 있습니다. 둘 다 야무지게 올렸네요.
아, 돈을 존나 많이 썼군요, 그냥. 아, 까비, 씨발. <clears throat>
네, 뚫렸나요?
돈을 그냥 무지막지하게 쏟아 부었습니다, 저 친구들.
예.
미친놈들이에요, 지금.
예. 저 그래도 시간 좀 본 것 같은데요.
예, 좋습니다.
아, 무서워.
저도 무섭습니다.
무서운 거 맞나요?
오리를 칠 것 같은데, 씨발. 아닌가? 전폭기 아니, 전폭기여서 안 칠라나?
그래서 저희 어디 막이죠?
그러게요. 어디 막이죠? 우리?
산둥팩입니다. 산둥팩.
예, 알겠습니다.
네.
보라는 누구죠?
토끼의 defensive를 찡찡찡.
보라는 초보입니다.
오.
예.
나와 같이 거주융합체를 잡을 사람. 오, 씨발 씨발 움직여. 오. 응?
지켜. <laughs>
엥, 엥, 엥.
살고 싶으면 뛰어.
열심히 공격하는 모습. 아, 저 바로 옵니다. 바로 온다, 바로 온다.
예.
전폭기인데 괜찮나요?
잘 가라는데 지금 올라오는데.
하지만 심시티가 대충 돼 있거든요.
자, 일단 제가 핵 나오자마자 한번 갈겨드리겠습니다. 핵 장전 해놨거든요, 지금. 띵. 네, 핵 한번 갈겨서 놨습니다. 나 무서워.
제가 어디다 쌌죠?
점사 들어오는 거 아니야?
어, 오케이.
네. 오, 점사 들어온다, 씨발. 오, 씨발.
네, 이거 왜 이렇게 저한테 그러는 거죠?
사랑 선수 바이오닉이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아, 한국이 퇴물 새끼 또 유천자 째다 뚫렸지.
아니죠. 이거는 제 잘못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너 유천자 너 대놓고 째.
할 수 있습니다.
전 안 쬐는데요.
포기하지 마세요. 좆됐는데요?
진짜?
변수입니다.
근데 왜
아예 바로 쏘죠.
합니다.
이거밖에 없어?
불 없습니다, 지금.
아, 이거 막았어야 되는 건데 원래.
너는 너의 잘못은 팀을 믿은 거다. 알겠어?
아, 취소할 걸 저 뒤에 자주 또. 오반데?
근데 이거 뚫린 이유.
87, 너가 너무 안일해서 뚫렸어.
불이요.
에? 어 씨발. 뚫린 이유 한 가지밖에 없다 보는데.
뭐죠?
바로 온다. 씨발.
아니 입구를 안 모았어.
맞아요.
어, 대놓고 유천자를 째는데
아 6천전 째도 되는데.
아니지.
입구는 막아야 돼.
막을 건 막고 째야지.
음. 입구 안 막고 유천자 쬐다.
아 근데 아무리 그래도 30분엔 6천전 이미 째줘야지.
아, 좆됐습니다, 씨발!
우리가 30.
거기 왜 떨궈요, 씨발!
무서워가지고 떨궜습니다. 쏘리요.
되겠습니다.
아, 존망했는데요?
후방은 보라에게 맡깁니다. 보라가 막아줘야 됩니다.
예.
모르겠습니다.
아니, 님들 뭐 하세요?
보라한테 맡깁시다, 보라한테.
뭐 연전,
왜 삼지까지 열린 거죠?
어쩔 수 없어.
버그인가요?
저는
어쩔 수 없어.
처음에 솔직히
봤습니다. 유천자 째려다가
어차피 껌이 느리기 때문에
내가 볼 때 이것은
보니까
모르거든요?
탕고기가 강등각을 보기 위한 투명쇼가 아닌가?
아니죠. 나 6천 안 째고 바로 들어온다고 하고 리페어 눌렀거든요.
그렇지. 내가 그걸 봤어.
아니, 탕고기 당신 옛날과 달라졌어. 당신 옛날 같았으면 리페어 업글 안 누르고 일꾼 리페어로 어떻게든 버틴다 말할 사람이었어.
아니 그거는 했어야 돼. 이거는 리페어하고 자주포 지었는데.
최대한 이득을 보겠다고.
내가 말했지. 너 태물 다 됐어.
이건 극한의 이득을 보지 못한 한국이의 잘못인 걸로 하겠습니다.
난 어차피
오, 제 뒷구녕, 제 뒷구녕, 제 뒷구녕.
와.
어,
왜 죽었어?
네가 누군데?
파랑이요?
거긴 독도가 막아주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닌 것 같은데요?
당신의 뒷구녕 은근 튼튼합니다.
맞나요?
당신들 독도 감수성으로 독도 피 보고 다 비명 지른 줄 알았는데
난 피부 보진 건데.
제 뒷구녕이 아파요.
아까한테 개뚜까 맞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나 한 번만 더 찍으면 터졌겠다. 이 생각.
어.
오오오.
오.
오, 이 선수.
와, 이건 산중 핵이 달려가지고 산 것 같습니다.
이 선수 독도 너무 위험하게 쓰는 거 아닌가요?
순간 실수한 것 같습니다.
그건 자신감이거든요. 대가리 박아서 죽어도 일단 공격을 해야 돼요.
모르겠다. 되겠지. 우리 팀이 해주겠지.
물 올려.
그런 마인드 좋습니다.
나 라면 이미 끓이고 있는데.
네네, 좋습니다.
물 올려.
난 몰라.
물 올려, 이제 넌. 수고했어.
나 1000킬 먹었어 근데. 알아서 해줘 이제.
수고했어. 이제 물 올려. 그럼 지금 올라간다고? 진짜 할만한데? 아, 5천이라고.
에이? 진짜로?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올인을 박았나 보는데 아콘으로.
올인 박았어. 악한 그냥 해가지고 올인 박았어.
둘이 사인이 안 맞았나?
아 걸렸어요 probe.
근데 987 선수
발쪽.
예?
파랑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왜죠? 뭐죠? 왜요?
아, 좀 족같습니다 그냥.
네?
근데 사실 두로 쏟아서 막을 수 있었기도 해.
아, 씨발, 뒷구녕이요. 살려주세요, 뒷구녕, 뒷구녕.
독도가 있습니다. 독도가. 아, 독도가.
야, 독도 갔습니다. 네가 수리해서 막아야 되는데 못 막. 야 수리해 수리해 수리 안 붙었다. 수리 수리 수리. 제발 제발. 아 악령이 좀 많다. 아
징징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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이거 안 됩니다.
자주포가 없어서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이거 라인 막혀야 된다.
아, 987 선수 씨발 존나 아니랍니다.
저도 기도를 하겠습니다. 저도 기도를 하겠습니다.
요새 자꾸 전방전방 거리니까 지금 씨발 시위하나요?
아니죠, 아니죠.
머리가 좀만 침착하면 연결체 깨겠는데.
저는 충분히 할 만큼 했습니다.
아, 너.
아이고 그냥 꺼 꺼.
오, 나이스. 깼다. 나이스.
아.
오.
섹스.
그 정도면 뭐.
섹스.
내가 다 해놨어. 다 작업해놨어 여기.
이것은 각을 본 부분에서 승급각이 좀 쎄하게 나왔습니다. 이제 모리 선수 자신이 저질러 놓고도 갑자기 이제 한기가 등골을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금.
보라 라인 막아야 됩니다. 안 됩니다.
하지만 뚫려버린 뭐.
막아야 합니다.
그쵸.
변수인데?
어? 보라
순대리요?
저,
선수,
아니, 보라 선수 돈이 많지 않았나요, 근데? 왜 없죠?
모르겠습니다.
방벽을 박았나요? 보라 선수가?
아니요. 방송은 돈이 없을 것 같은데요.
키 많어?
씨발.
지금까지.
20몇 분인데 많을 수 있지, 당연히.
내가 볼 때 포탑업까지 해서 돈이 없나 보는데요.
어?
아, 그런가요?
보배를 안 뽑았으면은 돈이 있어야지.
근데 보배를 안 뽑아가지고 이게 많지 않나?
그렇네요.
아니
아, 보배가
모르겠습니다.
뽑았는데요.
있습니다.
아, 있나요?
보배가 있습니다.
보배가? 아, 있는데 이제 그게 있었군요.
아, 뭐 어차피 좀비 다 내려가서 상관없습니다.
예, 좀비 다 내려가 상관없습니다.
그냥 자신의 실수를 들키기 싫다는 마인드. <laughs>
이거 하나가 뭐죠? 껍질이?
아직 안 나오지 않았나요? 그렇죠?
네, 안 지워졌습니다.
안 짓고 있는데요?
888.
아, 근데 이거는 좀비가 이런 말 해서 뭐 하겠노. 타고기 연두 강등 부탁드립니다.
어, 예.
이 사람 진짜 태우 다 됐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저 억울해요. 블랙스컬 왜 모험? 하지만 당신 한번 군집충한테 걸렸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예, 저 걸렸거든요.
예.
도망가겠습니다. 무서우니까.
당신 거기 있는 거 맞나요?
무서우니까 도망갈 거예요. B2 조심하세요, B2.
아콘 아니, 저는 괜찮은데 아콘 스플래시에 죽는 거 아닌가요, 당신?
<laughs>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혹시 아콘 스플래시?
제 구조선이, 여기 있구나. 구조선이 여기 있었군요. <laughs> 무서우니까 도망가겠습니다, 그냥.
예, 도망을 빨리 가세요.
섬으로 도망이다. 오, 씨발, 얘 걸리는 거 아니야? 나 얘 쎄한데? 랩터 살릴 수 있나?
아, 빨리 도망가세요, 씨발.
오, 랩터 조심하세요!
개새끼야, 도망가.
아씨, 여기 뭐 있어?
자, 도망왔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네, 껍 지은 거 자체로 뽑을 수 있습니다. 터져도.
누르면 사기죠, 씨발.
누르면 조작이죠. <laughs> 그럼 지금 상대가 안전체가 0개예요, 그냥?
예, 완전체가 지금 아직 연갱인 상황이에요.
그럼 이겼네요.
아직 모릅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뭐가?
예.
방심하면 안 됩니다.
아 씨발 supply depot이 막혀버린 모습. 제발요 30초만 기다려주세요. 개새끼들아.
<laughs>
내 facility 깨지 마세요. 오오 지웠다 지웠다. 씨발 잠시만. 진짜 하늘에는 누군가 계십니다.
<laughs>
아 씨발 얘 dragoon 기다려 이거 빼주면 안 되나? 전방 이거 probe 넣게.
아, 저 업글 돌려야 돼요, 저.
아, dragoon이 배치가 돼버렸어요. 어쩔 수 없습니다. 오 probe 뭐야?
뭐죠, 뭐죠, 뭐죠?
뭐가?
뭐죠?
왜요?
모르겠습니다.
치료전이 지금 부들부들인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이죠?
무슨 상황이죠? 이거 포즈가 왜 나왔죠?
모릅니다.
아니, 좀 안 됩니다. 좋습니다. 이런 브리핑 <laughs> 깔끔하게 하는 거 좋습니다.
아 보라 vessel이 있네요. 예.
예, 바로 베스트리 있습니다.
그 예. 그래도 한 마리 살려서 어디라도 cloaking해서 숨겨놓기라도 하면 됩니다.
예, 나중에 EMP 각도 있거든요?
예, 그냥 예.
아니면 이 보라 쪽에 딱 끼워놓으면 완전체가 와서 죽어줄 수 있습니다. 시야만 따놓으면. <clears throat> 업글 돌려 빨리.
아 facility 깨졌습니다. 하늘에 누군가 안 계십니다.
<laughs>
야, 근데 저거 뭐야?
네.
저 보라 도시 중에 하나가 저거 왜 도시는 안 먹었는데 저 추종자가 나와 있는 거야? 아, 따로 보낸 건가?
깨졌나 보죠?
그걸 안 했나 보죠. 그 감염을 안 눌렀나 보죠.
아, 그냥 보낸 거 아니야?
아,
감염을 안 시킨 뭐.
간염이요? 간염?
감염을 안 시킨 뭐.
그럼 지금 오염체가 없는 거야?
아무것도 없습니다.
못 뽑아?
아직 모릅니다. 지금 나와 봐야 알죠. 스캔을 한번 쳐보세요.
오염체 컵이 터진 게 아니구나.
저 눌렀네?
예, 오염체랍니다. 제가 보기에는 거주를 먹으려고 돌아다니거든요, 이러면?
위험체네요.
그럼 보배가 해줘야 됩니다.
거주를 먹으려고 지금 막 돌아다닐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좀 보라 아니면 대마 요런 데 기다리면 그냥 무조건 죽습니다, 상대는.
나왔습니다.
위에서 옵니다. 위에서 옵니다.
온다고요? 온다고요?
아, 위에 모이네요.
벌써요?
위에 옵니다. 예, 위에 진짜 옵니다.
온다, 온다, 온다.
진짜 옵니다.
씨발, 존나 무서워, 씨. 살려주세요, 래퍼님, 씨발.
위에서 오는데요.
아래 온다. 아래 드랍.
오, 아래 옵니다. 조심하세요. 빵빵빵빵빵빵.
씨발.
왜? 아, 변수인데요?
아, B2가 맞아 죽었어요. 어그로 끌려가지고.
신고할게요.
아, 씨발.
Ultra Restoration 뭐죠?
그러게요.
저요.
저 리스트 뭐지?
아, 내 B2가 뒤져버렸어.
이거 아무래도 정폭 쏠려다 restore 누른 느낌인데요. <laughs>
자, 아래 이제 방벽 쳐야 됩니다.
예.
보라님, 화면 띄워주세요, 빨리.
아, 씨발. 배틀로 나왔단 말이 뒤졌네요.
아닙니다.
제가 방벽을 짓고 있긴 합니다.
좀 닦고 다니라는 거죠.
방벽을 다 지었습니다.
정면 리필해주세요, 연두님.
네. 돈이 많지 않습니다. 너무 가난해요.
저도 가슴이 아픕니다. 어쩔 수 없어요. 해주셔야 됩니다. 본진 쉬어? 안 돼. <clears throat>
아,
오, 놀랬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가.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고람지. 너무 무서워요. 누군가 날 살려주세요.
<laughs> 거주가 별로 없겠죠, 그러면?
모릅니다. 아니, 위에 방벽이 왜 이렇게 많이 깨졌죠?
글쎄요. 이거 에어가 좀 많네요. 너무 무서운데? 좀 무섭습니다.
오, 5분이 돼버렸습니다.
예, 5분 그 시간이 됐습니다.
보라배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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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배트.
그 시간이 여러분. 자, 보라 vessel도 이제 가져오도록 하세요. 위에 막 먼저 박습니다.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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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딸.
옵니다, 옵니다. 씨발.
위에 디바가 좀 많이 갈렸거든요. 아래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예.
자, 아래 가디언 많습니다. 아래 가디언 찍겠습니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 씨발, 죽을 뻔했다. 오? 아, 오, 정말 거저 드랍 존나 많습니다. 핵 써야 됩니다. 드랍.
아, 판단 좀만 일찍 하지. 아.
아.
리필, 리필.
오, 씨발. 비디오.
어?
힐 켜야 될 것 같은데요.
야미.
리필!
리필해야 됩니다. 리필.
예.
자, 제 일군 지금 못 지나갑니다. 자, 리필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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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자, 대충 해놨습니다, 일단. 자, 여러분, 이제 남는 돈은 방벽화가에 조금 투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고수입니다. 고수, 고수 정면에. 정면 두 마리요? 잘 찍었어요. 오, 씨발.
고추 두 마리.
예, 예.
두 마리가 아닌데요?
존나 많은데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요 머리 3개컨. <laughs>
자, 정면에 염태가 막 날아다닙니다.
존나 많은데요? 저 이제 미네랄이 없습니다. 방벽을 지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가스 1, 가스 1, 미네랄 1, 가스 1, 미네랄 1. 이제 없어요. 다 했어요.
제가 배틀로 다 찢어버리겠습니다.
예, 왜 도시 점사한다. 씨발, 잠시만요. 빨리 도시를 수복해 주세요.
아, 말해 또 도시 드세요, 여러분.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진짜 빵원입니다. 가스도 없고 미네랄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확실히 게임이 빠르네.
다 썼습니다.
근데 좀비들이 너무 아쉽네요.
왠지 모르게 좀비 응원하게 되는 판이었는데 너무 아깝다 진짜 이거.
정말 보너스가 정신 차리고 못 하지.
돈이 없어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연두님. 당신 할 거 다 했어요.
87이 이걸 또
아, 보너스 선수 뭐하죠, 씨발?